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김명희 문학TV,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예고했죠. 이번부터 몇 회가 되더라도 다는 못하더라도 2022년 올해 신춘문예 당선작과 심사평을 통해 우리가 배울 점을 찾아보자, 그런 수업 시간을 만들어 보겠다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올해 매일신문 신춘문예 당선작과 심사평을 시간 되는 분은 읽고 오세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번에. 그죠? 읽어보셨나요? 바빠서 못 읽으셨어요? 괜찮아요. 읽으신 분은 잘하셨어요. 그러면 저랑 함께 볼게요. 이번 수업은 제가 당선작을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뭐 심사평까지 다 읽어드릴 시간은 없고 여러분이 찾아서 읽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당선작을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심사평에서 제가 추린 엑기스를 추린 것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들을 제가 여러분께 전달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가져볼게요. 그래도 여러분이 혼자 당선작과 심사평을 읽고 넘어가는 거와는 다를 거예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시겠죠? 시는 제가 당선작 읽어드리고 갈게요. 2022년 신춘문예 시 당선작 매일신문 왜소행성 134340 유진희. 우주는 조금씩 부풀고 있고 우리는 같은 간격으로 서로 멀어지고 있어요. 사방이 우주만큼 트여 있어도 어쩔 수 없는 일. 좌표만 같은 비율로 커지는 세계에서 시간만이 변수라고 한다면 아득한 게 쓸쓸한 일이 되고 맙니다. 다시 올 것 같지 않게 멀어지다가 어느 계절엔 아무렇지도 않게 다가오는 별을, 찌그러진 궤도를 가진 별을 사람들은 무리해서 내쫓았습니다. 이로써 우리 행성계는 완벽하게 끼리끼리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공전 주기를 늦추고 싶은 사람들은 서둘러 여행을 떠나지만 매진 행렬이 더 빠르게 이어지고 출발을 위한 서류는 늘어납니다. 서류가 늘어날수록 안심하는 사람들을 위해 늘 거기 여기의 세계에서 서류는 잠식하는 불안처럼 불어납니다. 모든 항의에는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는 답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료의 심장을 뚫어버릴 별빛은 어느 블랙홀에 갇혀버렸을까요? 다른 시간 속에서 유영하던 우주비행사는 돌아오자마자 순식간에 늙어버립니다. 이 왜소행성 134340은 태양계에서 퇴출된 명왕성이 받은 새 이름이라고 각주가 붙어 있습니다.
이 시에서 여러분이 좀 눈여겨볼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그동안에 상식적으로 시에 마치 사용해서는 안 될 것 같은 문장들이, 단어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느껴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좌표, 변수, 궤도. 여러분이 그동안 과거에 시에서 이런 단어는 사실상 수학 용어나 물리학 용어에서 익숙했지 시적 용어에서, 시의 언어에서는 많이 만나보지 못했을 겁니다. 완벽하게, 완벽하다, 공전주기, 매진, 서류, 안심, 항의, 상황, 주시, 답변, 준비, 관료 이런 단어는 여러분이 그동안 시에서 아주 자주 익숙하게 만나지 못했던 단어들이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시를 들어보면 신선한 단어들이라는 것을 또 느끼게 되죠. 익숙치 않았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이 참고해야 할 것은 이제는 시에 모든 단어가 다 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이 암묵적으로 무의식 속에서 고정관념으로 갖고 있었던 것을 깨야 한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매일신문 당선작에 대한 심사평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다 나와 있겠지만 여러분이 아마 간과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간추려 드립니다. 신춘문예 심사평에서, 매일신문에 국한된 심사평에서 매일신문을 통해 본 심사자 관점에서 우리가 얻을 교훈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5가지예요. 응모작이 갖춰야 하겠구나. 이 정도는 갖춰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앞으로 신춘문예를 도전한다면 지금 제가 읽어드리는 것을 여러분이 유념하고 준비를 하시면 좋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응모작이 갖춰야 할 점. 첫 번째, 사유의 집중력과 점착력이 좋아야 한다. 두 번째, 자기만의 목소리가 돋보여야 한다. 세 번째, 시가 젊고 감각적이어서 최근의 경향과 발맞출 정도는 되어야 한다. 네 번째, 익숙함 또는 편안함 속에서도 새로운 감각들을 발견할 줄 아는 시인의 시선이 있어야 한다. 다섯 번째, 시마다 마지막 문장에서 시적 분위기를 다시금 낯설게 만드는 감각 정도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다섯 가지 기억하세요. 그 다음 응모작이 주의해야 할 점이에요. 이번엔 주의. 아까는 갖춰야 할 것. 이번엔 주의해야 할 것. 여러분이 피해야 할 것. 여러분의 작품이 조심해야 할 것. 첫 번째, 시가 갖는 깨달음의 형식이, 시가 갖는 깨달음의 형식이 신선하고 새로운가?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여러분 시를. 두 번째, 자신만의 변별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잘 들어가 있는가? 세 번째, 분위기를 넘어서는 또 다른 어떤 새로운 힘이 분명히 있는가? 분위기만 좋다고 그 시가 잘 쓴 시가 아니라는 얘기겠죠. 네. 그 이상, 그 너머에 그 무언가가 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 습니다 또는 했다처럼 시의 종결어미가 매우 지루하지는 않는가? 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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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이러면서 끝나는 시 지루하죠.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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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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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했다, 이랬다 끝났어요. 지루하죠. 그런 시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리듬감을 잘 만들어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가요? 오늘 또 몇 편을 하기에는 지루하죠. 오늘 2022년 매일신문 당선작과 심사평에서 배울 점을 찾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산일보로 한번 해볼게요. 시간 되시는 분은 부산일보 당선작과 심사평을 한번 읽고 오셔도 좋습니다. 도움되셨기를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저는 시와 소설을 쓰는 김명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고생하셨어요.